바이비트 무슨일? 해킹 피해 어떻게 대처할까? 최근 암호화폐 거래소 바이비트 는 약 십사억 달러 규모의 해킹 피해를 입었다. 이번 공격은 피싱 수법을 통해 이더리움 콜드 월렛을 표적으로 삼았고 mETH와 stETH 토큰을 ETH로 교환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졌다. 바이비트의 씨이오인 벤 조우는 고객 자산은 안전하며 손실된 자금은 회사가 부담할 것이라 밝혔다. 또한 조우는 공격자들이 마스킹 기법을 사용하여 바이비트 팀이 정상적인 거래로 인식하도록 속였다고 설명했고 현재 바이비트는 보안을 강화하고 다른 콜드 월렛은 안전한 상태로 유지하고 있다고 밝혔다. 현재까지는 바이비트 해킹의 주체는 밝혀지지 않았고 바이비트 씨이오는 공격자가 이더리움 콜드월렛을 장악하여 자산을 미확인 주소로 이체했다고 밝혔다. 보안팀이 포렌식 전문가와 함께 이번 사건을 조사하고 있으며 고객 자금은 안전하게 보호되고 있다고 재차 말했다. 해킹 사건에도 불구하고 출금 서비스를 정상적으로 운영하고 있다고 밝혔고 출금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고 밝혔다. 그러나 바이낸스의 창펑 자오는 예방 조치로 모든 출금을 잠시 중단할 것으로 권고했다. 현재까지는 바이비트 출금 서비스를 유지하고 있으며 향후 변경 사항이 있을 경우 홈페이지에 공지할 것이라 예상된다. 이번 해킹 소식이 전해지자 가상화폐 시장은 일제히 하락세를 보였고 가상화폐 거래소 코인베이스에 따르면 비트코인 가격은 스물네 시간 전보다 이 점 사 퍼센트 하락한 구만 육천백십 달러를 기록했고 이더리움과 리플 등 다른 주요 가상화폐도 각각 삼 퍼센트 사 퍼센트대로 하락한 모습이다.